오늘 바베큐 이야기입니다. 야, 어제 노을을 한번 찍어보려고 오늘 진짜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열심히 오늘 바베큐 이야기입니다. 근데 바베큐 먹으러 가려고 그러면 이 정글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어제 석양 너무 멋지더라. 그래서 석양을 좀 잘 찍어보려고 그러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여기 석양이 지금 멋지거든요. 앞번 화면보다 이 화면이 멋진데 또 카메라를 가지고 하니까 뒤편 석양이 더 어울리죠. 저는 지금 정글에 나와 있습니다. 타잔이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값싸고 맛있어야 되는데 거리 가면서 제일 처음 만나는 바베큐 집에서 오늘 식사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심심 외로움 지수 50으로 시작합니다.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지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laughs> 올려주십시오. 여기 지금 좋아요부터 딱 눌러야 외로움 지수가 낮아집니다. 이상하게 야자수도 말입니다. 한국에 살면 소나무가 되게 예쁘게 보이죠, 그죠? 소나무가 정치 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자수가 이렇게 감성지수를 올려줍니다. 자, 감성지수 5 올라갔고 <laughs> 내 옆엔 여자가 없다. 타잔 옆에서는 죄인이 없다. 잔소리 집어치우고. 석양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 석양 한번 보십시오. 감성지수 하나 더 올라갔다. 이제 60이다. 그리고 외로움지수 40으로 내려갔다. <laughs> 자, 외로움지수, 감성지수 올리고 내리고. 이제 어두워진다. 자, 출발합니다. Small, 예. 오케이. Small, large 이렇게 다시 할매가요.
Small, small.
아? Butter. 오. <laughs> Dangerous. 이 가게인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진입, 자, 여기서. 자, 가게 진입하잖아요. 이거로 들어가려고 그러면 여기에 목에 받쳐, 목이 아니라 어깨에 받쳐, 어깨에. 얼마나 낮은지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사가지고 콜라 15페소 합니다. 감성지수 5 올라가서 65. 그리고 아직까지 외로움 지수는, 이거 사람 만났으니까 외로움 지수도 5레벨 내려가고, 앞으로는 이 외로움과, 이거 어떻게, Thank you. Wait, wait moment. 이렇게 잔돈을 받아가지고요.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알겠다. 오늘 미션, 야외에서 굽는 그릴 바베큐 하려 했는데, 도저히, 도저히 무리입니다. 그래서 다시 시내로 <laughs> 미션 성공을 위해서 백! 오늘 밥 굶을 뻔했네. 와, 막 찾다가 찾다가 돌아다니다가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바베큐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조그마한 바베큐 그 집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바베큐 굽는 거 한번 보고, 오, 요렇게. 이야, 일단은 좀 뭐라 그러나, 일단 바베큐 감상부터 좀 하시죠. 나도 오늘 여기서 한번 이분들 드시는데, Hi. <laughs> 야, I want to eat together. 야, 예, <clears throat> 나도 먹어볼까? 저기 닭고기 바베큐가, 그리고 저하고 같이 있는 바베큐 장면을 이렇게 찍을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아, 맛있게 익어가는 바베큐. 저는 처음에 말입니다. 제가 지병이 좀 있어가지고, 진짜 오늘 또 감성지수 5포인트 올라가고, 외로움 지수도 외로움 지수는 그대로. <laughs> 자,
What is your name in?
After that, I will tell you.
Okay.
This one how much?
60.
60. 요게 60페소 같으면은, 이렇게 구워 먹어야 맛이 있더라고요.
Tama na kung ikaw nun?
이렇게 칼로 가지고, 착착착착.
Yun.
야, 여기 아들과 아버지가 또 이렇게 밥을 먹고 있고, 예, 여기에 오다가 우연히 만난 바베큐. 예, 맛있게 구워가는 60페소 같으면은 우리 돈으로, 나는 이거 아직까지도 1년이 넘게 있어도 환율 계산이 잘 안 돼. 바베큐를 보면서 60페소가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 지금 계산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나이 들면 다 이리 되는가? <laughs> 50페소가 1250원이니까 한 1400원 정도 되겠네요. 자, 1400, 이쪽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1400원 바베큐. 이런 거 좀 하려고 그러면은 저도 좀 노력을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자, 다시 바베큐와 작심이. 아, 감성 올라간다, 감성 올라가. <laughs> 아니, 방금 말입니다. 저보고 저한테 관심을 가진 이 날씬한 우리 그 아가씨가 내가 이거 주문하니까 자기 것도 하나 사달라 이렇게 하는데 제가 내 돈이 없어서 못 사준다.
Japan.
<laughs> 차라리 우리 구독자들한테. <laughs> You say it again. Our subscriber to say something.
Hello. Say hi to Ma'am Lourdes and then from Lapu-Lapu.
Please. 라플라프도 있답니다.
Hi from Santa Fe.
예, 산타페 오신 것을 환영한답니다.
So single, I need guy
<laughs> 지가 싱글한, 지가 남자가 필요하대요. <laughs> 와, 근데 애지간한 서보 선수 아니면 좀 힘들겠다. 조금, 아이, 재밌네.
looking for boyfriend.
Boyfriend가 필요하대요.
<laughs> 아, 재밌네, 오늘. <laughs> 아, sorry. 아, 예. 자, 일단 주문시켰고요. 요거 하나 하고, 요게 60페소. 그리고 요게 보니까 요게 있어. 소세지 그릴 해가지고, 밥하고 이래가지고 먹기로 했습니다. 일단 우리 아줌마 이제 아가씨인지 모르지만 아저씨들은 저기 외로움 지수는 일단 하나 더 내려갔습니다. 1단계 외로움 지수. <laughs> 예, 일단 바베큐는 주문을 했는데요. 바베큐 먹기 전에 이 집이 sari-sari store거든요. 그래서 sari-sari store에 어떤 거 파는지 한번 sari-sari store 한번 쭉 이제 여기가 이제 바깥으로 나오는 거고, 여기서 보면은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아까 우리 tell me again. What is mine?
You marry me?
Huh? What's mine?
Is this?
This one.
This one.
Oh, okay. I'll try this one and this one. 이거하고, 이거 두 개 하고, 요거하고 이제 찜 했습니다, 이제.
Lagi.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10분 더 기다리라고 하네요. 아, 드디어 저를 위한 상이 방금 여기도 <laughs> 마프로 닦았어. 그리고 환타도 여기 뭐야, 미린다. 아, 미린다. MIRIND의 미린다입니다. 미린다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세팅 완료.
Kanina aray ko.
아, 불안한 필리핀에서 오늘은 거의 완벽한 세팅이 됐습니다. <laughs> 아, 이것보다 더 완벽한 세팅은 있을 수 없다. 저도 지금 이제 필리핀에 와가지고 이런 생활하면서 불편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 아줌씨, 저 아가씨 저기 미소 때문에 확 풀려버렸어. 그래서 외로움 지수 확 내려가 버렸어요, 진짜. 평소에는 말입니다. 요거 깔끔 떠느라고 요거 막 이렇게 닦고 이러는데 오늘은 마음이 확 풀려버려가지고 주둥이 닦는 것도 잊어먹고 바로 먹어버렸어요. 그러면 좋아요 한번. 세상은 이렇듯 살만하다니까요. 재밌고 또 살아볼만한. 다시 이혼까지 감행해준 우리 ex 마누라에게 thank you thank you. 아이, 큰절을 했는데 큰절할 만한 장소가 별로 없어요. <laughs> 아줌매가 자꾸 묻습니다. 아, 뭐, 제보고 페이스북 메시지 달라고. 내가 페이스북 메시지 할 필요 없이 내 유튜브 채널 방금 알려줬거든요. 유튜브 채널 알려준 것도 이게 처음인 것 같다, 거의. 유튜브 채널 알려주고 거기다가 커멘트 그러니까 그거 달아라 했거든요. 메시지 달아라. 코멘트 달아라. 그러니까 댓글 달아라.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들 많은 분들이 연락할 거다. <laughs> 그렇게 해놨어요. <laughs> 외로움 이렇게 달래는 게 최고 아닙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최고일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바베큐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오래 걸리는데 제가 잔소리 한두 마디 하겠습니다. 잔소리 하다 보니까 요렇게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덕분에. 왜냐하면요, 저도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거의 먹방은 별로 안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본다고 하니까 또 더 재미있게 설명해 드리고, 이 바베큐 한번 보십시오. 이게 60 페소? 60페소. 우리 돈으로 한 1,500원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말입니다. Inside in cheese, right? 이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그런 소세지입니다. 한번 이거부터 한번. 치즈 보입니까? 안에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네, 바베큐와 환타의 만남, 미린다의 만남입니다. 외로우십니까? 힘드십니까? 삶에 찌들렸습니까? 산업화 민주화의 역군 우리 낙동강 오리알들의 영혼을 치료하기 위한 LEF 코리아의 준비된 이 케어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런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좋아요도 한번. <laughs> 리모컨이 있으니까 되게 편합니다. 간단간단하게. 요거 소스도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소스 항상 뭐라 그럽니까, 탱자 넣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 땡초가 안 들어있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보통 이렇게 탱자 하나 넣고, 간장 넣고, 탱자 하나 넣고, 식초 넣고, 거기에다가 땡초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소스가 거의 완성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역시 맛이 찍어야. 옛날에 집에서 말입니다. 이 콜라나 단 거하고 밥을 먹으면 저기 아버지한테 진짜 혼났습니다. 완전히, 완전히 바탕 더러웠습니다. <laughs> 이제는 어느덧 저도 <laughs> 여기 와서는 이런 사이다하고 밥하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절대적인 건 없다. 나는 아는 게 없다 이겁니다. 진짜 내가 너무 무식하다는 거 많이 느낍니다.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바비큐 먹는 모습 정도는 한 번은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한 손을 리모컨 잡고 한 손을 이렇게, 한번 바비큐 맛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먹방인데.
예, 닭 바베큐 맛입니다. 어떤 데 싸구려 잘못하면요, 이게 되게 딱딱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보통 90일, 90일인가 뭐 이런 거 그냥 잘 모르겠고, 부드러운 거 달라고 해야 하면은 알아서 줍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갈 때 이거 부드러운 거 맞냐, 소프트냐, 하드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소프트, 하드 정도는 외워야 됩니다. <laughs> 옆에 말입니다. 개 같다고 했는데 개가 항상 이렇게 먹고 나면은 이렇게 보이죠. 약간 내가 내 요거 먹고 나면은 요거 줄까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